양팔을 짐볼 위에 올려놓습니다. 팔꿈치를 바닥에 붙인 상태, 손을 붙인 상태에서 양쪽 엉덩이를 들어줘요. 이렇게 드는 것만으로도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정상이에요. 자, 이 상태에서 코어를 닫고 엉덩이로 버텨주는 거죠. 이게 가장 난이도가 낮은 거고요. 좀 더 난이도를 높이려면 닿는 면을 줄여줍니다. 팔꿈치를 붙이고 더 난이도를 높이는 건 손을 앞으로. 보시면 알겠지만 흔들림이 많아졌죠. 이것도 코어를 활성화시켜주는 거죠. 앞쪽 코어, 후면에 있는 코어. 자, 더 난이도를 높이는 방법은 닿는 면을 더 줄이는 거예요. 발 뒤꿈치랑 종아리가 살짝 닿을 정도로. 그 다음에 손 내리고 마찬가지 면을 줄여서 난이도를 높이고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앞쪽에 있는 코어랑 그 다음에 후면에 있는 코어가 동시에 자극되기 때문에 이 몸통이 앞에서도 그리고 뒤에서도 탄력 있게 딱 잡아줍니다. 골반이 앞으로 나, 이렇게 나온 건 한쪽 근육이 짧아져 있는 문제도 있지만 그 근육을 풀기만 한다고 해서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. 지금처럼 몸통을 콱 조여줄 수 있고 약해져서 느슨해져 있는 근육들을 딱 단단하게 만들어줘야지만 반듯한 골반 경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.